어떻게 된 거죠?
응급퇴직 환자입니다.
평균 임금 곱하기 근무 연수. 평균 임금 곱하기 근무 연수.
갑작스런 퇴직으로 인한 쇼크로 의심됩니다.
치프에게 콜했어?
네.
심전도 측정 준비하고 퇴직 유형 검사 결과 DC형이야, DB형이야.
이 환자 퇴직연금이 가입 안 되어 있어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이 환자 퇴직연금에 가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환자 회사 사장한테 연락하고 입원 수속 밟고 IRP 계좌 개설해서 퇴직연금 가입 조치해.
닥터, 퇴직연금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환자는 수술할 수가 없는 병원 내규가.
지금 환자 살린 게 최우선이야.
하지만.
환자의 혈압이 떨어집니다.
뭐하고 있어?
예!
네.
정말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은 퇴직연금 가입해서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